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항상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누린다 하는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시고 성경을 읽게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런 신앙의 목적이 세상 복을 받으려고 하고 우리 인간의 욕망을 채우게 하는 것이 이 소원 성취하는 이런 세속적인 인간 종교로 타락해 나아가는 이런 우리 교회의 현실을 봅니다. 하나님 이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천국의 백성들은 여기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우리가 복음을 끝까지 믿어서 신앙이라는 것은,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어 천국 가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신앙생활 잘하여 주님을 영접하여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를 위하여 언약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생명의 말씀이요 진리의 말씀이요 은혜의 말씀이오니 부족한 종 지혜와 총명을 주시어서 이 말씀 잘 깨닫고 잘 전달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듣는 성도들 이 의미를 잘 깨달아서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알곡이 될 수 있도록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복음인 사도들의 말씀 열네 번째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사도들의 아직 말씀 중에 언약에 대한 말씀 세 번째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언약에는 열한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노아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노아 언약은 세상이 죄로 가득 찼을 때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되 의로운 노아와 그의 가족을 살릴 것을 약속한 이런 말씀이 노아 언약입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또 예수님은 노아 언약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므로 노아 언약을 하나님이 하신 목적, 또 노아 언약을 성경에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노아 언약은 예수님이 재림할 때도 멸망이 온다 하는 것을 교훈하기 위해서 노아 언약을 하셨다. 기록을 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 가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이 노아의 홍수는 왜 물심파를 통해서 인간을 죽일 것이다, 멸망시킬 것이다 하는 것을 했느냐? 예수님이 재림할 때도 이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기록을 한 그 목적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런 일이 생긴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리기 위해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노아 언약을 통해서 우리가 뭐 그 당시 사람들이 죄가 관영해서 홍수로 땅과 동물과 함께 인간이 멸망했네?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면 뭐 기록할 필요 없죠. 지나간 얘기인데. 이게 앞으로 우리에게 반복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이건 모형이다 이거야, 노아 언약은. 그래서 인간이 죄가 가득 차면은 땅과 사람, 동물이 함께 멸망을 당해요. 앞으로 있는 거예요. 임할 때, 예수님 임할 때, 재림 때에. 그래서 사도들과 예수님은 예수님이 임하기 전에 인간이 멸망한 걸 두 가지를 말씀을 해요. 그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세상 악이 가득 참으로 대환란이 있을 것이다 하는 걸 우리에게 말씀을 해요. 세상이 악해지면 하나님은 사람과 동물과 땅을 멸망하는 것을 노아에서 한 것처럼 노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예수님 오실 때도 죄가 관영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심판을 얘기하잖아요. 불심판. 대환란을 얘기하잖아요. 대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랬으니까 예수님이 올 때 이런 일이 있다. 그 전후에. 예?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대환란이 있는 거예요, 땅에. 이는 그때 큰 환란이 있겠습니다. 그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라 그러면서 그때 인자가 오실 징조가 보이겠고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으로 오리라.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대환란이 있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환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계시록에 기록을 했잖아요. 인사건, 대접사건, 나팔사건. 가르치잖아요. 대환란.
그래서 예수님도 대환란이라는 거고, 큰 환란이 대환란 아니에요. 대환란이 있겠다고 얘기하고, 사도 요한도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대환란이라잖아요. 큰 환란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대환란이 있잖아요, 여기에. 그거를 여러분 신약만 얘기합니까? 구약에는 뭐라 그래요? 여호와의 날이라 그러잖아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사야도 얘기하고 십삼 장 육 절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멸망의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 멸망이 임할 것이다. 여호와의 날, 멸망하는 날이죠. 십삼 장 구 절 여호와의 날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임하여 땅을 황무케 하고 죄인을 멸하라. 하나님이 분내는 심판하는 날이다 이거예요. 요엘서 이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소리를 발하시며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날을 얘기하잖아요. 여호와의 날은 제가 뭐 이사야 선, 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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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에서도 말씀드렸고 예수님 때도 말씀드렸고 많잖아요. 그 여호와의 날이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거의 칠 년 남짓 있는 대환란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그러니까 노아 언약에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사람이 패역하고 죄가 차면은 내가 동물과 함께 멸하리라. 그게 노아 홍수 아니에요. 죄가 차면은 멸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자연재앙을 받는 게 대환란이야. 그러니까는 계시록에 봐보세요. 전에 없던 지진이 일어나죠. 또 하늘에 그냥 불 붙는 뭐 햇불 같은 게 떨어져 갖고 쓰나미가 일어나죠. 바다에 삼분의 일이 깨지니까. 해가 뜨거워져서 죽고 뭐 우박으로 죽고 전쟁으로 죽고 이 자연재앙으로 죽고 이러면서 사람을 죽게 만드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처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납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죠. 그런 재환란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바로 온단 말이에요. 오셔서 이제 많은 사람을 그 앞에 갖다 놓고 사는 사람 중에 갖다 놓고도 심판을 하잖아요. 악인은 지옥에, 선인은 천국에. 그러니까 죄진 거를 이 차에 걸쳐서 자연재앙인 대환란을 통해서 죽게 만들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심판을 해서 지옥과 천국으로 보내서 이제는 심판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멸하는 과정이다. 이게 노아 홍수를 기록한 목적이다. 노아 홍수는 모형이다. 그걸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또 노아 홍수에서 그 홍수에서 의인인 노아가 구원받았다. 그래서 구원받으려면 의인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베드로가 뭐예요? 노아 홍수에 대한 그 사건을 인용함으로 뭐라 그래요? 노아가 방주를 예비함으로 가족을 홍수에서 구원했고 홍수에서 살았다 이거예요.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홍수를 내렸다. 하나님 벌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환란 세상 끝에 되면 벌을 내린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래서 노아 홍수뿐만 아니라 죄가 관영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다시 멸한다 그러잖아요. 앞으로. 지금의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하기 위해서 간수한 바 되어 경건치 않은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하나님이 죄가 가득하면 홍수로 멸했듯이 앞으로는 이제 홍수가 아니라 불로 불살하기 위해서 언제까지 보존했느냐? 이 지구가. 지구 언제까지 보존되느냐? 경건치 않은 사람들을 심판해서 멸망할 때까지 보존한다. 불로 심판하는 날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죄가 가득했기 때문에 내가 지구도 없애는 날도 있을 것이고 대환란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해서 지옥과 천국으로 가게 하는 이런 예수님의 심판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노아 홍수의 사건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자의 임함 때도 노아의 때와 똑같이 된다. 멸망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대환란을 얘기하는데 요즘 뭐 사건 목사들이 무슨 대환란에 관심이 있습니까? 그저 예수 믿으면 잘 된다는 거지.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된다. 뭐 예수 믿으면 뭐 걱정 근심 없다는 거 아니에요. 뭐 성경에 보면 여러분 왜 예수 믿으면서 그렇게 평안한 걸 강조합니까? 아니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가려면요 한때 두때 반때 대환란을 지나가야 돼요. 그거 안 하면 안 오는데 당장 있는 게 대환란인데 예수님 오시려면 그건 준비하지 않아야 안 하고 하, 그저 평안하다는 거지. 후천란이라고 하면서 평화로운 세상에 이 창에 천년 동안 이렇게 지속된다면 예수님이 온다고. 그따 지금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인자가 올 때 이런 일이 생긴다고. 홍수 때와 같은 일이 생긴다고요. 인간이 멸망을 당한다고요. 계시록을 봐보세요. 계시록. 그게 단기간에 일어나는 일이지 그게 이천 년, 삼천 년 동안 일어나는 점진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실 때에 인간이 죄가 악하면 자연재앙을 통해서 이 벌을 주는 거예요. 그게 대환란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이 죽잖아요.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벌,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환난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뭐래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재림할 때 어떻게 해요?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는다. 그래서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양은 오른쪽, 염소는 왼쪽에 두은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사람한테 뭐라 그래요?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나라 천국을 상속하라. 왼쪽에 있는 자들은 뭐라 그래요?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사자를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저희는 영벌, 왼쪽에 있는 자들, 우편에 있는 자들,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라. 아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심판을 해서 천국과 지옥 가게 이렇게 한다는 그 영원한 형벌을 받는 때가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오는 때예요. 그게 노아 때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대환난을 당하고 살아있을지라도 남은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를 가지고 심판을 해서 지옥을 보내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를 모형으로 제시한 게 노아 홍수라고요. 과거에 뭐 어떤 일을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노아가 의로워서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까 의인은 구원받는다. 네가 의로웠기 때문에 내가 구원해준다. 이 지금 노아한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그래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지옥에 들어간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천년 왕국 후에 살아나잖아요. 죽은 자들이 살아나서 유황불 속에 영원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노아 언약이라는 거는 죄가 가득하게 되므로 자연 환경을 통해서 인간이 죽고 고통을 당하는 대환난을 겪을 것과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을 받음으로 지옥 갈 것, 예수님으로 인하여 죄의 지은 자를 멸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한 것이 노아 언약이다 이런 얘기예요. 두 번째, 구원받으려면 의인이어야 된다. 사도들은 노아에 대해서 언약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히브리 저자는 노아는 보지 못하는 일의 경고를 받아 믿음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가정을 구원함으로, 노아가 그렇게 했잖아요. 신약시대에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자와 같이 의인의 후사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여러분, 내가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로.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 보지 못한 일의 경고를 받아 앞으로 홍수가 있을 것이라는 경고를 받아서 하나님을 경외해서 방주를 예비했어요. 믿음으로 예비를 했다 해요. 그가 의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세상은 하나님의 홍수를 통해서 멸망을 하고 믿음을 갖는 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 노아는 그래서 방주를 예비했잖아요. 천국에 들어가는 방주를 예비했듯이 믿음을 쫓는 자의 의의 후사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이런 어, 우리는 믿음의 후사잖아요. 노아도 똑같다 이거예요. 믿음의 후사가 이런 얘기예요. 믿음. 믿음을 쫓아가는 이런 자다 이런 얘기. 그래서 결국 노아 홍수는 뭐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걸 우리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심판을 받는 것이고 죄값으로 대환난과 지옥 심판을 받는 거고 거기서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된다? 믿음을 갖는다. 그걸 교훈한 게 노아 언약이라고요. 그래서 사도들이 뭐라 그래요? 홍수에서 의로 노아가 구원받듯이 의인은 지옥 형벌에서 벗어나 천국에 들어가 구원을 얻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노아, 어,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하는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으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이라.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않은 자를 세상에 홍수로 내리셨다. 의를 전파하는, 의인은 의인이었기 때문에 의를 전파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의인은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의인은 구원받는다. 노아가 물심판에서 구원받았듯이 예수를 믿으면 의인이 되면 영생을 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들이 뭐라고 그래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 근데 복음을 전하면 구원받 천국 가는 거예요. 자꾸 예수 믿으면 세상 복 받는다고 얘기하지 말고 듣지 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 나보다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나와요. 그런데 왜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내 이 교회를 짓는데 내가 헌금을 하고 수고한 게 얼만데? 그게 아까워서 못 나와요? 아니, 내가 구원받는 게 중요한 거지. 거기 물질이랑 뭔 상관 있어요? 나와요, 나와. 그 목사를 못 쫓아낼 그런 권한이 없으면 그냥 나오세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 세상에도 복 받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디? 어디 그런 말씀이 있습니까?
예수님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맨 여러분들 천국 가라 천국 가라 영생을 준다. 구원받아라 구원받아라 천국 들어가라 천국 영생 준다. 그거를 마르고 닳도록 우리에게 약속하지만은 그 이야기는 어디로 들어가고 그냥 세상 복 받는다. 세상에 잘 된다. 네 소원 이룬다. 그래가면서 세상에 이방 종교 신 찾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건 이방인들이 구한다 그러고 이방인, 이방 족속들, 이방 종교 믿는 이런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이, 에? 예수를 안 믿는 이런 사람들이 그냥 잘 되라고 그냥, 어? 세상 복 받는 거, 자기 소원 성취 그거 가지고 맨날 사람들 미혹하는 것처럼 이런 사건들이 그렇게 미혹을 하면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를 왜 따라갑니까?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분부한 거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그거 분부했냐고. 사도들이 예수님 앞에 들은 이런 전파하는 거를 너희가 따라가고 그거를 지키라 그랬는데 그게 사도들이 얘기한 거냐고. 지금 사건 목사가 얘기, 만들어낸 얘기지. 근데 왜 쫓아가냐고. 지옥 가려고 그러는 거지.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서신을 읽어보세요. 어디 가나 예수 천국 얘기지. 영생 얘기지. 예수님 보세요. 어디 가나 예수 천국 구원이지. 어디 세상 얘기, 세상 복이 있습니까? 몇 군데 안 돼요. 몇 군데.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내가 하면 백 배 복을 주겠다. 그건 주의 일을 하니까 그렇다는 얘기지. 그게 예수 믿어 복 받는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구약에 있는 거 끌어들이는 거예요. 구약에는 모형으로 영생복 주는다는 걸 아직 안 왔으니까 그걸 인간에게 예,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모형으로 세상복을 받는 것 같지 결국 하나님을 믿으면 영생복을 받는다. 아직 예수님이 안 왔으니까 그냥 세상복으로 그거를 모형으로 준 거라고. 애들 그 장난감 주듯이 장난감 칼 주고 장난감 그 솥 주고 장난감 냉장고를 주어서 가정주부 역할 하듯이. 근데 그걸 가지고 마치 실물인 것처럼 설교를 하잖아. 모형을 갖다 실물로 해석해야 되는데 모형을 모형으로 해석을 하잖아.
아니, 가정주부가 이제 결혼을 한 사람이 갖다 집에서 여보 오늘 올 적에 소꿉장난 좀, 좀 사와. 소꿉놀이하게 그 장난감 좀 사와. 플라스틱으로 된 솥도 사오고 도마도 사고 그러면 그 주부가 제정신이에요? 그건 애들한테 사줄 일이지. 성경을 보시라고요. 그래도 베드로는 뭐라 해요? 예수님이 영, 영으로 노아 시대에 불순종하는 지옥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했다. 여러분, 노아 시대에 불순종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한 거예요. 복음을. 영으로. 예수님이 여러분 이게 지옥 강화예요. 이게 어, 천주교에서는 지옥 강화를 얘기를 하는데 우리 개신교에는 이거 믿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는 영으로 계셨어요? 육체와 영으로 같이 계셨어요? 육체를 입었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영만 있었다 그러면 그건 이단이지. 영으로 갔다라는 게 뭐예요? 육체는 무덤 속에 있으니까 영으로 가신 거예요. 지옥 가서 복음 전파한 거예요. 거기서. 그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얘기하잖아요. 왜, 왜 성경이 얘기하는 걸 자꾸 안 믿냐고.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얘기하잖아요. 예수께서 한번 죽으사 뭐 의, 불의한 자의 의를 대신하셨고 육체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영이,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 그러면서 저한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여러분 우리 육체가 지옥 가요? 물론 이제 꿈으로 가는 건 있어요. 지옥에 가려면 영으로 가는 거지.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 육 절에도 말하잖아요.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시기를 예비한 자에게 직고하리라. 이제 하나님에게 직고하는데 이를 위해서 죽은 자에도 복음 전파됐다. 죽은 자에게도 복음 전파됐다고요. 그 지금 어 베드로 삼 장에서 예수님이 복음 전파했다 그러니까 죽은 자에게 복음 전파된 거 아니에요. 지옥 가 있는 자는 영만 살아있는 거지 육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지만 영으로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사, 여기 죽은 자 그러면 영혼이 죽은 자 이렇게 해야 돼. 그 앞에 보세요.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시기를. 산자와 죽은 자가 영으로 죽은 자야? 살아있는 자도 심판하고 죽은 자도 심판하죠. 예수 하나님이.
그래서 어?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됐다. 그래서 영으로 옥에 있는 자에게 예수님이 전파를 했다고요. 참 이렇게 성경을 성경대로 좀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눈이 어두우니까 그래. 뭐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그러는 거예요. 영을 모르면 소경이에요. 성경이 영으로 돼 있는 거, 이걸 모형으로 돼 있어서 영으로 해석하는 이걸 원리를 모르면 이 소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 언약은 구원을 받으려면 의인이 돼야 한다 하는 걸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세 번째 노아 언약을 정리해 보면 노아 언약은 예수님과 사도들이 말씀하시기를 세상 끝에 일어날 일이다. 세상 끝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이다 하는 것을 약속한 게 노아 언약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자가 올 때도 이런 일이 발생한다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들은 그것에 대해서 인자가 올 때 세상을 멸하는 일이 어떤 것이 생각, 생기느냐, 그건 첫 번째 대환란이다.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재림해서 심판을 해서 지옥과 천국으로 가게 하는 거다. 이렇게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 언약은 앞으로 있을 대환란과 예수님의 심판, 이거를 우리에게 약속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 대환란과 그, 어, 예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방법이 뭐냐? 의인이 되는 거다. 의인. 의인은 어떻게 돼요? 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를 흘리고 돌아가셨다. 그걸 믿으면 의인 되잖아요. 그거예요. 예수님으로 해서 구원받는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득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 언약을 아, 요약을 하면 예수를 믿어 의인이 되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 대환란이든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심판대이든 여기서 벗어나 구원을 받으라는 복음으로 예수님과 사도들은 해석을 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들은 노아 언약에서 어, 복음의 내용인 악이 가득 차게 되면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대환란이 있을 것이고, 재림한 후에 심판이 있어서 안 믿는 자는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를 믿어라 하는 복음을 약속한 게 노아 언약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될 줄 압니다. 이와 같이 노아 언약에서도 결국 예수를 믿어도 구원을 받아라 하는 것을 약속한 게 노아 언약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오늘 노아 언약을 잠시 살펴봤습니다. 아, 노아 언약은 딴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할 때에 악이 가득하게 되므로 하나님이 세상을 멸할 것을 약속한 말씀으로 그것을 사도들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재환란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대를 베풀어 믿지 않는 이런 자들을 지옥에 보내는 이런 심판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환란과 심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온전히 구원을 받는다는 걸 우리에게 약속한 복음이라는 걸 잘 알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는 이 큰 은혜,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요 목적이라는 것을 잘 알고 이 신앙 안에 굳게 서고 다른 이런 미혹된 일에 빠져가지 아니하고 우리 신앙을 잘 지켜나가는 그런 알곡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